까꿍! 엄마랑 양치하러 왔어. 엄마랑 양치하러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진짜 똥강아지라는 말이 뭔가 절로 나오는 우리 애기. 욕실에 있을 때 더 빛나는 우리 마일로. 후레쉬한 엄마 털 먹으러 왔어요. 엄마는 양치를 할 거예요. 추가, 추가, 추가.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엄마 양치할 때 옆에서 친구가 돼주는 거야. 그랬어. 그랬어. 빵. <laughs> 엄마? 응? 엄마 얼굴 어딨어? 마일로. 아이고. 엄마 손. 아이고, 머리. 엄마 손? 머리. <laughs> 응? 아이고. 어디서 이렇게 애교를 부릴까? 어디서 이렇게 똥강아지가 왔을까? 그치? 응, 뭐. 엄마가 오늘은 선물을 줄 거예요. 양치하고 놀자. <laughs> 갑시다. 우리 애기 갑시다. <gasps> 토르야, 이거 봐봐. 토르야. 김토르 일로 와봐. 토르 일로 와봐. 뜨개질 장인이 집사 언니가 토르 망치를. <laughs> 아, 웃겨. 잠깐만 뒤로 가봐. 아, 토르야. 토르 망치야. <laughs> 겁나 귀여워. 묠니르, 묠니르. 자. 김토르.
오, 이것은 묠니르 아니던가.
너에게도 드디어 망치가 생겼어. 어떡해, 너무 좋아. 아, 김포니. 김포니 아니야, 아니야. 김포니 너 이거 줄게. 포니한테 어울리는. 포니야, 너 이거 갖고 놀아. 보라보라. 보라보라 해. 이거는 오빠 거야. 옳지. 옳지. 포니 그거 갖고 놀아. 대박. 와, 엄청 좋아해. 장난 아니야. 저 뒤에 지금 구경하고 있는 우리 <laughs> 포니 이거 갖고 놀아. 애벌레. 자, 개원정 캣닙 파티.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힘이 느껴진다.
와, 망치다, 망치. 토르 망치.
다들 각오해라.
신났다. 아우, 푸딩아, 너 또 비닐. 비닐.
용서하지 않겠다.
안 돼요.
천둥의 신, 나 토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토르가 엄청 좋아하네요. 마일로 이거 줄까? 마일로 아령 줄까? <laughs> 히트다, 히트. <laughs> 엄청 귀엽잖아. 토르야, 어이구 세상에 그렇게 좋아.
짜릿해.
여러분, 토르 하면 뭐다? 묠니르다. 마일로, 마일로, 마일로는 이거 갖고 놀아. 마일로 이거 갖고 놀아. 마일로. 근육남에게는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이거 갖고 놀래? 자, 이거 봐봐. 엄청 큰 왕꿈틀이. 와, 이 시간에 지금 토르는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난 천둥의 신이다.
보라보라하다. 야, 이거 뭔가 트렌드인데? 마일로에게도 망치를 줘볼까? 망치를 음미하고 있습니다. 재밌어? 응? 아이고 좋아. 토르 등장, 토르 등장. 앉아서 뭐해? 우리 애기? 응? 토르 지금 눈치 보는 거야? 응? 마일로 형한테 아야아야 당했어?
힝, 미워.
아이고, 자, 응? 토르 망치.
소중한 내 망치.
진짜 귀여워. 이건 내 거다. 진짜 귀여워. 토르 이제 그거 베고 잘 알았지? 와, 마음에 들어. 옳지, 옳지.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토르 지금 완전 행복. <laughs> 야, 너 어떻게 거기 딱 대고 있냐? 토르야. 아이고, 우리 레아는 조금이라서 아보카동이랑 놀고 있었어. 아보카동이. 아이고, 엄마가 토스, 토스. <laughs> 조그마니까 이게 엄청 커 보이네. 이거 되게 작은데. 아이고. 그랬어. 각질 제거에는 아보카도가 좋아요. 우리 샤니 바닥에 눌러붙었어. 어이구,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야, 에어컨 이렇게 빵빵하게 켰는데? 응? 전기세 큰일 났어. 샤니, 일로 들어오세요. 그렇지. <laughs> 돌아왔어, 엄마한테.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예뻐. 배가 똥실거리. 엄마한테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으이짜, 귀여워. 아, 정말 귀여워 죽겠네 정말. 아이고 아이고. 너 뭔데 이 녀석아. 포야. 아우, 우리 관용. 아이고. 뭐야, 맥반석 오징어야 뭐야. 이면수다리. 요염 그 자체. 레아야, 우리 레아 공주. 카메라 울렁증 있으시네. 여기 보세요 언니. 옳지 옳지. 아이 귀엽다 레기. 지금 기분 엄청 좋은 중. 레아야, 영양제 먹을까? 응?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영양제 달라고 온 거야? 아이고, 몸은 또 끔찍이도 생각해. 옳지. 다 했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야무지게 또 먹었네. 이 새끼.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Hello. 으쌰, 엄마 눈곱 닦아줄게. 우리 애기 눈곱 닦자. 으쌰. 짜잔. 눈곱 닦을게요. 아이고 세상에. 괜찮아요. 눈곱을 불려줄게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레아의 빛나는 미모 보이십니까? 아이뻐. <laughs> 애기 이뻐. 엄청 이뻐졌네 레아야. 행복해? 가. 뿅.
토르 오빠 걸 그렇게. 야, 두 개나 이거 이렇게 욕심쟁이처럼 두 개를 이렇게 껴안고 있다고? 사이좋게 나눠 가져야지. 김포니, 안 그래? 토르 오빠는 지금 위에서 도끼 눈을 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기집애 진짜.